10,000원 꺼라 인간적으로. 안 갈란다. 돈 10,000원에 오빠 너한테 왠지 따먹힐 것 같아갖고 안 갈란다. 내가 돈 10,000원에 내가 주냐? 최하 3만 원은 줘야지. 그지? 그럼 사람이 가오가 있지. <laughs> 자, 사모에 예, 갑시다. 좀 조용한 노래예요. 예. 이러면서 웃는 거야. 웃을 일이 없어 요즘은. 나서부터도. 얘는 또 이런 음악을 좋아하는구나. 이렇게도 당신 사랑해도 될까요? 가슴 아픈 사랑일 텐데 당신이란 사랑 가져도 될까요? 아무런 대가도 없이 이 세상 모든 게 먼지 되어 사라져버린 그날이 언젠간 온대도 하나도 가지고 갈 수 없이 허전한 인생 끝나갈 날이 온대도. 고맙습니다. 언니. 당신만 당신 사랑만 가슴에 품고 갈 테요. 다른 세상에 막 엉덩이 보고 가야지. 그 이름 목 놓아 부르리. 이 세상 모든 게 먼지 되어 사라져버린 그날이 언젠간 온대도 하나도 가지고 갈 수 없이 허전한 인생 떠나갈 날이 온대도 당신만 당신 사랑만 가슴에 품고 갈게요. 다른 세상에 만날 수 없어요. 그리움 목 놓아 부르리. 그리움 목 놓아 부르리. 고맙습니다. 진짜 저는 늘 우리 여러분들한테 왜 고맙냐면 홍단이가 뭐라고 우리 여러분들이 힐링하러 오신다곤 하지만 본인들의 시간을 진짜 할애해서 나오는 거잖아. 멀다면 진짜 막 5시간 6시간 걸려서 홍단이 하나 보겠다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군포 같은 경우는 좀 가까이 계시는 분들이 좀 서울 쪽에서 좀 많이 오시고. 응, 고마워요. 어? 유튜브 보다가 그러니까 유튜브 보다가 보면은 내가 그렇게 살이 빠졌디야. 응. 실제로는 별로 안 커. 그럼 여자가 좀 이렇게 그냥 둥글둥글하게 살아야 남자가 뭐 한 번씩 저 껄떡거리고 싶은 마음도 생기지. 너무 그냥 깔끔하고 이쁘면 안 돼야. 아이고 우리 진숙이 언니 오늘 오신다 그러더니 못 오셔갖고 또 계좌 후원하셨네. 우리 유진숙 언니 소중한 계좌 후원 감사합니다. 요즘은 이제 못 오시면 우리 언니들이 유튜브 보듯이 집에서 유튜브를 봐. 홍단이 TV 들어가시면 유튜브에 홍단이 TV 치면 우리 방송 나옵니다.
실시간
그리고 아까 연인 누가 신청했어? 그거는 이따 채련이 들어오면 내가 실방에서 해드릴게. 자, 우리 애창 고객 지정곡에 보면 어쩌다 마주친 그대하고 엉덩이 두 곡 함께 갈게요. 얘네들 와야 되는데. 얘네들 화장실 간다고 그래놓고 토 꼈을까? 아, 골목길에 갔어? 이것도 한잔 과자 먹으러 갔구나. 그럼 요즘은 먹어줘야 돼. 뭘 먹더라도 먹어줘야. 괜히 그거 참다가 스트레스 받아갖고 죽어봐봐. 누구 좋은 일 시켜. 나는 아직 시간이 안 됐고 난 좀 더 있다가 먹을 시간이. 한 5시 반쯤. <laughs> 나는 시간 정해놓고 나도 먹어. 이거 술만 안 먹어. 왜냐면 술을 예전에 잘 먹었을 때 술만 먹으면 왜 이 새끼야? 뭐라고 이 새끼야? 저기 혹시 <laughs> 장민이가 지금 배고프다고 누가 혹시 저 파전이나 막걸리 한 병 시켜줄 사람 없냐고 뒤에서 나한테 얘기를 하네. 저렇게 어?
나 오빠. 장민이 먹으래, 종이 아빠님이. 사장님! 두부김치, 언니는 두부김치 쏘고 오빠는 파전 시키면 되겠네. 사장님! 여기 두부김치 하나, 저 파전 하나, 막걸리 하나, 우리 저 각자 계산 받으세요. 내가 누군지는 아니까. 아우, 우리 언니가 그냥 아까부터 하는 것이 돈 있게 생겼어. 그냥 나는 남자만 주면 돼. 난 남자가 필요해. 입으로 먹는 것보다 난 지금 딴 데로 먹어야요. 너무 안 먹어갖고. <laughs> 다 알아듣지? 너무 멋진 인생 때문에 남자들은 멋있는데 건들 수가 없네. 난 사부님 여잔 줄 알았더니 남자분인데. 아까 특전사님 어디 가셨어? 저기 계시네. 특전사 <laughs> 생긴 거는 특전사님 맛있게 생겼어. 응, 차부님보다는, 아니 차부님이 뭐 약하다는 건 아닌데 왠지 특전사님이 까마잡잡한 것이 힘이 좋게 생겼어. 내 말이 아니야? 어? 아이고 우리 언니 이해하지. 아이고 언니 이해하지. <laughs> 봐봐봐, 언니가 벌써 죽는다는 거 보니까 힘이 좋은겨. 언니 너는 좋겠다. 힘센 형부 만나서. 나 봐라 얼마나 불쌍하냐. 씨발 어저께 사다리 탔는데 한 년을 못 건드렸네 저 인간이. <laughs> 아까 그 얘기를 했더니 우리 저 아까 무지개 품바님이 오면서 처음에 무대에서 터널 오다가 그 생각이 났대서 내가 뒤에서 하는 말이 그 터널이 그 터널이 아니다. <laughs> 자, 가겠습니다. 노래 주세요. 자, 어쩌다 마시 그래. 하! 어제부터 잘 돼. 어쩌다 마치 그대 모습이 내 마음을 빼앗아버렸네. 어쩌다 마치 그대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대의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tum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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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이 내 마음 바람 속에 날려보내리. 이게 잘 안 된다 이게. 무거워졌나봐.
나는 것처럼 아름다운 그녀가 내 마음을 빼앗아버렸네. 이식형령한 그대 고드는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대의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가 뭐 자꾸 줘. 바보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 이제 보기만 해도 웃겨. 그대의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 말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 바보 우리 식구 아니에요. 나는 바보인가 봐. 장미 주고 왕. 자, 계속해서 엉덩이 하하. 엉덩이 흔들어봐. 이쪽 이쪽 밀어봐. 이리 가까이 와봐. 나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 흔들어봐. 에헤헤. 나 잘 능력이라지만 그건 아닌 걸 뭐니 해도 미끈하네. 뭐 힘들지마 머리를 쓰지마 그저 몸으로 감동시켜봐. 엉덩이 흔들어봐. 이쪽 이쪽 들어봐. 이리 가까이 왼발 날 상상할 수 있게 엉덩이 흔들어봐. 그것만 잘하고 있잖아. 헬스에 마치 봄날씨가 나쁘지 않게. 자 이제 내 옆에 앉아봐.
정말 귀여워. 그래 그거야. 엉덩이 흔들어봐. 한쪽을 좀 들어봐. 고맙습니다. 이리 가까이 와봐. 널 상상을 쉽게 엉덩이를 흔들어봐. 왼쪽을 좀 더 나랑 같이 해. 이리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아, 거기서 하면 되겠다. 널 상상을 쉽게 준비하시고 엉덩이를 흔들어봐. 계속해요, 계속해요. 엉덩이를 흔들어봐. 왼쪽을 좀 들어봐. 이리 가까이 와봐. 널 상상을 쉽게 엉덩이를 흔들어봐. 야, 아니 진짜 모르긴 몰라도 혹시 노래방 가고 이 노래 틀어놓고 엉덩이 추는 사람 손 한번 들어봐. 너는 100%고. 앞으로 이거 괜찮아. 엉덩이, 그럼 남자들 이거 엉덩이 하잖아. 이게 저 남자들 그거 저 전립선에 좋아이? <laughs> 그리고 저기 오라버니 나 그 안경 잠깐만 빌려주면 안 돼요? 요즘에 이게 유행이더라고. 이뻐 여보? 난 눈구석이 안 보이는데. <laughs> 괜찮아요? 근데 내가 저 오빠한테 뺏고 싶은데 오빠가 선물 받은 거라서 못 뺏고. 그러면 사랑아, 오빠 나 노래 두 곡 할 때만 빌려줘. 어? 아니 그 젖도 아닌 것 같고 자꾸 남자한테 들이밀지 말어. 그리고 남자들이요, 여자들이 너무 대놓고 들이밀면 무서워한다? 나가처럼 보여줄 듯 말 듯 해야 남자들이 넘어오는 거지. 근데 언니는 뭔 능력이 있어서 이렇게 남자들 다 힘 좋아 보이는 사람들만 데리고 다니네. 보디가드요? 언니 굳이 내가 언니 너 하는 거 보니까 보호할 필요는 없어 보이는데 충분히 너 혼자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리고 고객 지정곡에 사랑아 있죠? 사랑하고 불나비 연속으로. <laughs> 이거 나중에 영상 보면 웃길 것 같은데. 우리 또 꼬꼬님이 같은데? 꼬꼬님. <laughs> 뭐 여기 있으면서 후원을 하셔. 알았어. 올라와, 올라와. 조금 더 와. 얘네들은 아주 그냥, 너희들 만난 지 얼마 안 됐구나, 너희들. 그때가 좋은 거요. 나도 살아보니까 그게 많이는 안 가더라고. 한 2주? 2주는 <laughs> 지났지, 근데. 근데 저렇게 좋을 때가 막 서로 안고 물고 빨 때가 좋은겨. 요즘 여기 오신 분들 중에 아직도 신랑이나 마누라고 물고 빠는 사람 있어? 손 한번 들어봐. 꽤 되네. 몇 명 되네. 여기는 아직 젊은 것 같아. 몇 년 살았어요? 결혼했어요? 아직 안 했어요?
살아봐.
내가 이런 말 할 얘기는 아니지만 혼자 살 수 있으면 혼자 사는 것도 괜찮아. 나는 진짜 야, <clears throat> 남자가 센스가 있다. 여자 못 듣게 귀 막는데 살아봐라 스까. 여자는 이쁜 게 다가 아니더라. 그럼 일단 누구한테 엉맹이면은 <laughs> 아유 씨, 난 니네들이 그렇게 안고 있으니까 나도 저 오빠한테 앵겨보고 싶잖아. 여보, 나도 있다 씨, 나도 내 거. 여보 자기야, 나 한 번만 안아주라. 요새 저 새끼가 너의 여자는 잘 안아주면서 나는 안 안아줘. 자, 사랑아 불나비 이 두 곡 이어서 가겠습니다.
귀여워. 와.
안 돼요 안 돼, 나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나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와 모든 걸 잊고 떠나. 그게 늘 너라서 후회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랑. 조심해서 가요 언니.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너를 찾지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귀엽지 귀엽지. 세종 형님 너무 티내면 뽀뽀 언니가 열받아. 이야. 안 돼요 안 돼, 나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나 절대 버릴 수 없어. 아이고, 이 구두가 난리가 났네. 같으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랑. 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너를 찾지마. 아, 나 언젠가 그대 너를 찾는다 해도 그땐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자, 계속해서 불러미. 오빠, 그 이어서 줘야지 분위기 안 끊기지. 하지마, 하지마. 몸매도 현찮은 양반이 어딜 자꾸 들으려고 해야지. 엉클어진 머리 쓸어 올리고 춤을 춰, 춤을 춰. 바라보는 그대의 눈빛만이 말을 해, 말을 해. 사랑하나 아, 아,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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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리는 것만. 아, 아, 그대 때문에 흔들리는 저 불빛 사이로 어느새 너는 불러미 너무 좋아 다른 줄도 모르고 행뱅뱅 자꾸 뱅뱅. 잘한다. 안경이 작아서 내려와. 외로움은 먼지를 툭툭. 오빠 가는 거야? 빨강 파랑 노란빛 조명불 아래 유혹해 유혹해 사랑하나. 오빠 그래도 2만 원은 줘야 한번 준다. 떨리는 거 봐.
그대 때문에 흔들리는 저 불빛 사이로 어느새 너는 불러비 너무 좋아 다른 줄도 모르고 뱅뱅뱅 자꾸 뱅뱅뱅 흔들리는 내 옷깃 속으로 어느새 너는 불러비 이 음악을 멈추지 마라 이제 이 밤에 뜨거운 밤에. 아유, 우리 황진이 언니 때문에 못 살겠네. 응. 뭐 자꾸. 오빠, 오늘 까미 엄마 없는데 어떻게 방 잡을까? 응? 아니야, 우리 멋진 인생팀도 비밀은 지켜줄 거야. 응. 우리 저기 한 잔의 TV 감독님, 응, 요거 가져가세요. 아유, 야, 귀엽다, 귀여워. 어. 자, 응? 아이고, 저기 좀 큰 놈으로 사줘. 아니 뭐요? 아니 요거는 딱 좋고 요거 너무 짧어. 짧아도 너무 짧어. <laughs> 여기서 딱 걸려. 자, 슬퍼지리 하기 전에 그냥 막걸리나 드세요. 음악 보랴 막걸리 먹으랴. 남자들은 보통 술 먹으면 여자한테 잘 주더만 저 씹새는 왜 안 주는가 모르겠고. 내가 웃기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진짜로 88정 그 비아그라 그거 먹으면 왜 그렇게 잠을 처자는가 모르겠어요. 어? 저 인간은 또 씨, 88정이 비아그라야. 그거 너무 잘 자. 자기 말로 혈관이 너무 확장이 된다나 어쩐대나 자도 너무 잘 자가지고 농담이 아니라서 그저께인가 금요일날 저희가 밤에 올라왔는데 아 그거 안 갖고 왔다 그래서 뭐 그랬더니 88정 안 갖고 왔다고. 지금 그거 쪼개서 먹고 있어요. 애껴 먹는다고. 근데 사람이 뭘 먹여놓으면 효과를 봐야 되는데 약이 효과가 없어. 뭘 어?
잘라 먹어서 그래요. 잘라 먹어서 그래.
잘라 먹어서 그래요?
네.
아니에요. 하나로 먹으니까 더 잘 자. <laughs> 밥 먹으니까 그나마 좀 덜 자고. 자, 슬퍼지리 하기 전에 아마 거기 애창곡이 없을걸? 여자 하나 해갖고 템포 조금 한 10만 감아갖고 저 해주시고 우리 영란 언니 오셨네요. 우리 영란 언니 어서 오시고 어저께도 많이 오셨다 가셨는데 아마 또 이제 오늘 되니까 시간들이 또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매주 제가 오는 건 아니지만 매주 이 자리에 품바님들이 바꿔서 게스트로.